안녕하세요, 디자인 무디입니다. 성당 두산위브 서른세 평에 대한 인테리어 견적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성당 두산위브는 이천구 년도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먼저 성당 두산위브의 어, 평면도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확장 부분은 거실과 안방 맞은편 방을 확장하도록 합니다. 욕실 두 개소는 전체적으로 삼백에 육백 타일과 사-, 바닥은 삼백에 삼백 타일로 시공하게 됩니다. 거실 욕실에는 욕조를 시공을 하고 안방 욕실은 비트가 있습니다. 이 비트 때문에 샤워실로 들어가는 곳이 좁아서 파티션을 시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우물 천정을 만들어주고 확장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벽면은 목작업을 통해서 평탄화를 만들어줍니다. 각 문들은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시공되게 됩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문제점은 주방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라봤을 때 주방에 이 부분이 다 보이는 상황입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보게 되어도 똑같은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벽면은 최소한의 두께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붙박이장은 안방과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안방 맞은편 방이 확장이 되게 됩니다. 기역자로 방이 구성이 되는데 이 부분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실장님, 현관은 어떤 포인트로 시공되었나요?
들어왔을 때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측면에 거울을 설치했고 라인 조명으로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중문의 컬러는 어떤 컬러인가요?
화이트 톤의 삼연동 슬림도어를 채택했습니다.
만약 그 슬림도어의 유리 색깔이 뭐 브론즈나 브론즈로 바뀔 경우에 금액 차이가 있나요?
금액 차이는 없습니다.
거실 분위기가 화이트 톤인데요. 문 틀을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인가요?
구 밀리미터 문선이 효과적입니다. 문과 문틀은 전반적인 화이트 컬러에서 톤 다운하여 적용하였습니다.
욕실 경우에는 지금 삼백, 육백 타일을 하셨는데 지금 보여주시는 타일이 가장 많이 시공되는 타일인가요?
여러가지 타일이 있지만 자연색에 가까운 그레이 톤의 타일을 적용하였습니다.
지금 욕실에 들어가 있는, 어, 도기류들은 어떤 제품인가요?
계림의 일반적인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본 아파트의 주방은 어떤 것이 포인트인가요?
거실에서 보이는 부분을 최소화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본 아파트의 최종 금액은 부가세 포함 삼천칠백이십삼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도배는 인건비가 백팔십육만 원, 자재비가 사십팔만 육천 원 정도, 합계 금액은 이백삼십사만 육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바닥은 엘지 이 점 이 티 장판 구십이만 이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전기 조명은 백구십오만 원 정도 되겠는데요. 거실에 우물 조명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고 삼 인치 조명은 대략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전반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든 방의 방등은 모두 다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가 됩니다. 싱크대입니다. 싱크대의 금액은 삼백칠십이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구성은 이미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입니다. 이백삼십구만 사천 원이고요. 안방과 안방 맞은편 방에 들어가는 것을 이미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장입니다. 칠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발코니장입니다. 이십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화장대입니다. 안방에 들어가는 화장대는 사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욕실 부분입니다. 거실 욕실은 이백이십삼만 원 정도가 되고요. 안방 욕실은 백팔십구만 삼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타일류입니다. 주방 타일은 십사만 이천 원이고요. 타일의 사이즈는 삼백, 육백 각을 사용했습니다. 현관 타일은 바닥에 육백, 육백 각 십칠만 삼천육백육십 원입니다. 발코니 타일은 지금 영원으로 되어 있는데 발코니는 기존의 타일이 깨끗해서 그대로 사용한 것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목작업은 삼백육십팔만 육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목작업은 모든 문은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마감해주고 거실의 천장에는 우물 천장을 만들어주고 확장이 됩니다. 거실의 벽면은 목작업으로 반듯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몰딩류는 철거 후에 재시공됩니다. 중문입니다. 중문은 초슬림 삼연동으로 육십팔만 이천오백 원이고요. 필름은 이백팔십팔만 이천 원입니다. 필름이 시공되는 부분은, 어, 확장되는 부분에 새로 신설되는 샤시를 제외하고 거의 다 필름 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문과 문틀, 현관문, 기타 부분이 필름 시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설비입니다. 설비는 거실 확장과 어, 안방 맞은편 방 확장을 시공합니다. 샤시입니다. 샤시는 터닝도어 한 짝과, 어, 거실 창 그리고 안방 맞은편 방에 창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철거는 기존의 장판 제거와 기타 몰딩류, 그 다음 가구들, 욕실 두 칸, 그 전반적인 것들 다 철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에는 현장 정리 비용, 실리콘 처리, 엘리베이터 보양, 입주 청소까지 모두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 디자인 무디의 감리 비용은 삼백삼십구만 원입니다.